이번 국감에 대해서 언론의 한 줄 평을 보면요. 추미애로 시작해서 윤석열로 끝이 났다였는데요.
이 윤석열은 검찰을 상징하는 것처럼 활용하고 그 추미애는 말 그대로 법무부와 현 정권을 상징하는 것처럼 사용하고 이걸 상징성으로 끌고 가는 게 언론인 겁니다.
윤석열 국감이라는 조어 자체가 이번 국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야 라는 메시지를 언론이 계속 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식의 과도한 초점은 여러 가지를 묻어버린다라는 문제가 제일 크게 느껴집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발동과 관련한 여론조사 기사를 보면 특정 정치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 이 사안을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가이드라인처럼 여겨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또 검찰총장에 대해서도 뭐 야성이니 막 이런 얘기 쓰는 거 보게 되면 이제 이 기사를 쓸 때는 이제 막 써도 된다. 그게 이제 국민들로 하여금 이제 이 정치적 싸움에 있어서는 이제 막 해도 된다. 이런 거를 좀 부추기는 결과로 좀 나오게 되지 않을까 돼서 이제 그런 점이 좀 걱정이 됩니다.